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요한계시록 8장 1절과 4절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8장 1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, 여섯 번째 인을 떼고 잠시 멈추었던 주님의 손길이 다시 움직이십니다. 마침내 일곱 번째 인이 떼어지자 하늘이 반 시진 동안 잠시 고요해집니다. 앞서 살펴보았던 6장에서 보여진 여섯 번째 인의 재앙은 땅의 지진과 요동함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현상이 하늘에서 일어났던 것을 생각하면 이 반시진 동안의 고요함은 마치 폭풍의 눈에 잠시 들어온 것과 같은 고요함처럼 느껴집니다. 그리고 이 고요함은 잠시 잠깐의 시간이 지나면 다시 더 심한 태풍이라 할 수 있는 나팔의 재앙으로 나타납니다. 재앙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것을 성도들은 알고 있습니다. 이 고요함은 그저 잠시 잠깐일 뿐입니다. 근데 앞서 펼쳐진 일곱인의 재앙과 이후에 펼쳐질 일곱 나팔 재앙 사이에 이 잠시 잠깐의 고요함의 틈을 한 가지가 뚫고 들어옵니다. 바로 성도의 기도입니다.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. 시각적으로 향을 통해 표현된 이 성도의 기도가 이 짧은 순간에 하늘을 향해 올라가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. 어떤 기도의 제목들이었는지는 다 알 수 없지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든 이 재앙을 피해 살아날 방법을 헤매이고 있는 이 순간에 성도는 여전히 기도함으로 하늘을 바라봅니다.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쉬지 말고 기도하라. 고난 중에 우리는 더 기도하게 됩니다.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더욱 주님을 의지하곤 합니다. 하지만 평안함 가운데서도 잠시 잠깐의 휴식 가운데서도 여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
사랑하는 하나님, 그 고난의 날에도 다른 것을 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는, 그리고 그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. 고난 중에 있을 때에도, 평안함 가운데 있을 때에도, 내 믿음이 흔들리는 그 날에도 여전히 주님께 기도하며 살아가는 믿음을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